보세요. 우리 그 앞에 있는 연못에서 잡은 민물새우예요. 아, 이, 이거였구나. 잡는 게. 애들이 뭘 잡나 봤더니만 민물새우가 그렇게 튀어 올라오고 막 그러니까 잡는 거구나. 우리 집에서는 못 들어오고 요 앞에서만 잡네요. 응, 빠따이?
Patay naman eh.
기분이 어? 뭘까, 맥인가 뭔지 모르겠네. 미꾸라지 같기도 하고. 이 서울 촌놈이 뭘 아냐? 어, 뭐. 응. 응.
Ari, butang na dere. Ha? Dere. Oh.
빠따이?
Patay.
응.
Uy, nayatag dong kay mo. Uy, tara na. Sayon.
가만, 가만, 가만. 아, 우리 집 이제 양어장이 됐네. 아떼, 뭐해요? 어?
뭐예요?
어, 저기 소뼈 사가지고 팔천 원어치? 사, 만 원어치 소뼈 사갖고 지금 고고 있어요. 뼈에서 잡내가 많이 나네요. 여기가 어, 그 육우를 키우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물소 있죠? 한 번 더 끓여야죠. 저거 하고 나서. 여기 더우니까 지금 <laughs> 우리가 바베큐 그 그릴에다가 숯불로 굽고 있어요. 방 안에서는 도저히 못 키우겠더라고요. 오면 안 돼. 우리 닭들은 잘 있지?
아, 저희가 어, 연통을 시켰어요. 그, 그 샘플로 한 세 개를 시켜봤는데, 그 소, 그 삼겹살집에 이렇게 그 연기 나가는 후황이요. 그걸 시켰는데 그게 안 오고 이상한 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금 리턴을 하는 중이에요. 여기가 한 삼, 사 일 걸린대요, 리턴하는데. 한국 같았으면 하루면은 그 다음날 저기 할 텐데, 여기에는 이렇게 한 개에 이 점 팔 킬로그램이 돼 있고 그게 세 개가 돼 있다고 이렇게 써 있는데, 오는 거는 이게 무슨 무슨 만져보면은 무슨 패드 같아요. 뭐 아니면 저기 마스크, 마스크 같다야 이거. 어, face mask 같은 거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사기당한 건지 하여튼. 그래서 일단 샤피에서는 돈을 리턴 해준다고 그러니까 일단 팔월 일일 날 어, 리턴하고 일주일 안에 리턴 해준다고. 뭐 그러니까 저번에도 한번 그런 케이스가 있어갖고 리턴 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사기치는 것 같기는 해요. 어, 근데 이게 또 수-, 저긴 안 잡고. 하여튼 우리가 삼겹살에 그 자바라 달려있는 연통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오니까 흥분이 돼갖고 지금 제니도 열불 나갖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기서는 안 보여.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인가? 어, 목요일. 요즘에 할 일이 없어갖고 계속 여기저기 쇼핑하러 다녀요. 어, 강아지를 한 마리 더 살려고요. 옥자도 심심해하고, 어, 저도 원래 키우고 싶었던 견종이기도 하고, 하고요. 그리고 마당에 있으니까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대형견을 한번 키워보고 싶어갖고, 지금 도베르만하고, 어, 레브라도 리트리버를 지금 초이스를 하다가 레브라도 리트리버가, 어, 사천 페소 십만 원에 나온 게 있더라고요. 나온 지는 지금 거의 삼 개월 다, 다 돼가고 이 개월 반 정도 됐고요. 오천 페소에 판다고 그랬는데 제니가 물어보니까 사천까지 떨어졌어요, 가격이. 역시 외국인이 사면은 한 이십 퍼센트 비싸다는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지금 가가지고 크림색을 고를지 검은색을 고를지 가서 좀 보고요. 거기도 암놈, 순놈을 지금 확인 좀 하-, 해보러 가고 있습니다. 음, 제가 흥분이 되네요. 옛날에는 그 닥스훈트 지금 키우는 옥자는 우리가 밥 먹으러 갔다가 식당 앞에서 이천 원에 팔더라고요. 이천 페소. 그러니까 사만 원, 오만 원 정도에. 그래서 안 산다, 안 산다 해가지고 그 며칠째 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또 보이길래 그래 장난삼아 천 페소 좀 팔, 살게 그러더니만 진짜 천 페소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옥자를 구입하게 된 거예요. 뭐 오천 원이면은 그냥 진짜 말대로 거저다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얼른 사버렸죠.
Kahit laing papa, okay lang. Asa isa ni?
음.
Mura, ma'am.
이거 다 female이야?
Ha?
Female?
Oh, unsa ni sila ay, ay assorted ni?
Oh, assorted female na male.
Ah, assorted lang.
아,
Ah.
아, very nice. 반갑다.
Cute. Pinama gud mi dog sa balay pod. Nya wala siya kuan ba? Wala siya. Ah, in kuan siya in.
음, 얘가 입질이 좀 심하구나.
Wow, nalusiyaon tanan ba?
Yang pang pabayaan na yun, pagbabayan.
Diba hilom kayo sila ma'am no siya saba.
Very noisy love.
음. 이게 얌전한 거 좋아. 물지도 않고.
Duman eh.
음.
우리 주모야.
주모?
주모. 주모. 감자야, 나왔어.
너희 집 다 왔다. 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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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Unsa na ta? Nala na ni bago friend joke joke.
뭐가 쪽쪽이야?
Mana hero?
<laughs>
Hello.
Kwan? Kwan, kwan, mina dito. Nasa likod ba ang kwan? 와, 우리 집에 있어.
Muntis lagi ito. Cute.
Bata pa ni. Ala, ala, oke, oke, oke. Lo, ala. La, 옥자야, 옥자야, 이거 뭐야? 옥자, 옥자, 일로 와. 옥자, 일로 와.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옥자, 옥자. 야, 알아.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안 돼. 업, 안 돼, 안 돼. 옥자, 안 돼. 음,
옥자도 좋아해.
음, friendly, friend.
Unsay pangalan ta?
야, 야.
깜자, 깜자.
Two months man ni.
Kamja.
Muda ko pa man ni.
깜자.
Kamja.
Two months pa ni. Okja, five months pa ni si Okja.
No kabayo.
Eh, friend 있어.
Kamja.
아이고, 아이고, friend 있어.
Bay ni talaki.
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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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은 거야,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Ang bandog.
안 돼. 안 돼, 옥자.
Kamja. Tabae ni laki.
음.
Bae.
에?
Tadili nga na siya niya pagabot dire.
안 돼, 옥자.
Uy.
안 돼.
Ya.
놔둬봐 여기.
Yan na kay nang ila-ila pa maguda sila.
Lo.
Buta sa bag ko.
Tadili na ingana si Okja pagabot dire. Lolo. Ay, Okja dili man ni inyong paway yung pagdako.
Kamja.
Kamja.
Kamja okja le.
Dako kay tiyan ma Kamja.
Ay, araso, araso, araso palangga man ka palangga. Palangga ka palangga.
Pino, dako kay tiyan.
Mo, kana ma?
Ma, ma di ba ba isog na lang gadon?
Ano okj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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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Mm.
Lo, kulo. Nalagot.
Kita kita may lubot oh, friendly lang si Okja.
Ta, Kamja. Ta, magi magkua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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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a, gusto ko lang Okja patuon ko diya. Kamja. Pagdako anak tanong kay lisod kay na.
Nana kay friend.
Lisod ginilagon mo ba? Dako na mo.
Hmm.
Kailan talian. <laughs> Uy, unsa may tingog?
Paim na siya sa imong tubigan day ha. Inom sa siya tubig day, kadali lang. <laughs> Kadali lang inom sa siya tubig. <laughs>
Diya, wait lang.
Inom sa siya tubig. Kadali. Oh, tubig, tubig. Paim na sa siya tubig, iuhaw. <laughs> Kadali lang, kadali lang. Ay. Hmm.
Lagi na.
Uy. Ugol
Kabot biya na siya mo.
Ujim sa yubo. Ujim sa ba ito
Saka. Oo. Hala, hala, hapit ka sa kwarto.
Hmm, kapoy na siya.
Okja.
Ah! <laughs> Ay! Nabitin mo
Kiss. Di dilaan.
Sige, sige. Ay,
Da, kuyo gud siya. Eh, uy, ilog ka day ha.
Gusto siya makipagdula.
Yeah. Sakita sa inyong kuko, uy.
Ay, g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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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y. Ay, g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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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y.
Lisod kayo ba? Agay.
Ah.
Sakit sa inyong kuko. Oo.
Sakay po dyan, sakay po dyan.
Di ko siya palupig. Oo, ito ra. Ako po, ako po. Di ko palupig.
이게 뭔가 오색깔 감자는
Uy, unsa man niya bastos ka ha?
Di ba, babae na sa day.
Oy. Oy.
Ana, yung gina siya dahil pagdula siya.
Di ba yan?
어디 도망가?
Na nahadlok si Okja ta.
Okay, Ilwa!
Okja! Okja, okja.
어, 넘어간다.
Ay, sulod mo? Yes. Click. Nakuha po dani dayon.
Hala, di ka doon.
Ay, diri kaligo si Okja, diri unta maligo sila. Ta diri ko maligo si Kamja.
Ah.
Wala, wala, slide ka.
Okja. Okja ya Kamja.
Oh, dia day. Um, sukol siya, sukol naman siya.
Hmm, taga.
Sukle. Asa mo ato dito po siya oh. Mm, lala.
감자.
Suga mo syagit niya may.
Dako biya kay siya oh. Dako pa siya ka okja.
Luto, luto. Di bata ka ko tilok ko na nang labi-labi.
Ay, sino Sad face ko.
음, 애가 슬퍼 보여.
Bakon man gusto ko dyan.
그리고 또 이쁘게 생겼어. 감자가.
Ah.
Tadi, palagi yung tilok si kamja sa simo. Kasi yung tilok sa no. Oh, di siya tilok sa.
안 돼.
Ah, baba saka.
Kilos ang
Kamja tanaw.
어, 이쁘다 이쁘다 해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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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Black, black, mapunang. Black.
여기 못 올라갔는데 <laughs> 쟤 때문에 다 올라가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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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질투심에. 아이 이뻐라.
이뻐라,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야, 이 닥스훈트가 질투심이 보통이 아니네.
Ah, ang katong niluto na ganyan ta. Ako niluto nimog anak. Ew.